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진초보 전문가 되기 함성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망원렌즈에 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망원렌즈를 다른 말로 하면 장초점 렌즈 이렇게도 말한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표준 렌즈를 50mm, 50mm는 화각은 대체로 한 47도 정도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50mm 이후에 긴 렌즈 80mm, 100mm, 135mm, 200mm, 300mm, 또 400mm, 500mm, 1000mm 이렇게 할 수 있죠. 우리가 보통 여러분들 아마 주변에서 들으면 인물 사진을 주로 많이 찍는다 하면 우리가 80mm로 많이 쓰는 분들도 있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종류별로 있는데 자기에게 필요한가? 우리는 요거는 지금 단렌즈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럼 망원렌즈가 갖고 있는 시각적인 특징은 무엇일까? 첫째는 물체의 이미지를, 물체든 뭐 사람이든 물체의 이미지를 크게 찍을 수 있죠. 확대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표준 렌즈를 우리가 한 50mm라고 보면 100mm 렌즈를 끼웠다. 그럼 두 배로 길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똑같은 화각이 되려면 50mm에서 인물하고 거리가 만약에 1m였다. 그러면 두 배니까 2m 떨어져서 들여다봐도 고화각이 나온다. 200mm를 했다. 4배잖아요. 그럼 4배를 더 떨어져서도 고화각이 나온다. 그러니까 물체의 이미지를 확대, 끌어당겨서 화면 안에 채우기 쉽다. 이런 특징을 갖는 것이 망원렌즈의 특징이다. 그 다음에 그럼으로 인해서 망원렌즈는 또한 중요한 특징이 우리가 광각렌즈는 원근감이 확대된다 했죠. 그런데 이거는 반대로 원근감, perspective가 축소가 되는 겁니다. 축소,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뭘까요? 이 뜻은 공간감을 줄어들게 되겠죠. 공간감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조형적으로 사물을 보게 표현하게 되는 거. 조형적. 그러다 보니까 조형적으로 되다 보면 잘 하게 되면 이게 추상적인 표현을 가능하게 해요. 공간감이 줄어든다는 얘기는 달리 말하면 평면, 플랫, 평평해진다. 이런 뜻이 되죠. 그러니까 입체감이, 공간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하나에 딱 붙어버리면 다 뭐가 됩니까? 조형적이고 추상화, 패턴화, 패턴, 형태미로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결국은 망원 렌즈의 무슨 특징일까? 부정적 특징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우리가 역으로 이용하면 훨씬 또 좋은 사진을 할 수가 있다. 우리가 광각 렌즈도 마찬가지로 부정적 요인, 왜곡이라든지 원근감이 과정되는 것을 역으로 이용하면 훨씬 좋은 사진을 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대상의 내면을 묘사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나 이거는 망원 렌즈는 공간감이 축소되는 성질을 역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패턴화, 추상화. 우리는 사진은 사실을 다루지만 궁극적으로는 표현이 추상성을 담고 있을 때 좋은 사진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앞으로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사진에 있어서의 추상적 표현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은 우리가 그 다음 차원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앞으로 공부하시도록 하고, 그 다음에 시각적 특징은 이런데 또 광학적 특징으로는 우리가 처음에 우리가 피사계 심도할 때 배웠죠. 이게 피사계 심도가 얕아진다 했지 않습니까? 얕다. 얕아진다. 그러니까 아웃 포커스가 잘 된다. 그러니까 이 렌즈는 어디다 많이 쓰면 좋을까요? 패션 사진에 많이 쓴다 그랬죠. 그러나 여러분들 요즘에 우리가 새 사진 찍는 동호인들도 많아졌습니다. 그러면 새라든지 또 야생 동물 사진, 우리나라의 사진 원고 중에 아직도 미개척 분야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이 동물, 야생 동물 사진입니다. 또 이따가 다시 우리가 특수렌즈에서 얘기 드리겠습니다만은 곤충 사진도 아직 미개척 분야입니다. 아직 해야 할 게 많이 있습니다. 새 사진이나 동물 사진, 그 다음에 스포츠 사진, 스포츠 사진 기자들은 운동선수 근접해서 찍기 어렵잖아요. 운동 경기를. 그러니까 반드시 망원 렌즈를 가지고 멀리서 찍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망원 렌즈 가지고 우리가 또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건 인물 사진. 인물 사진에 이 망원 렌즈를 잘 쓰면 화각 정리가 잘 돼서 우리가 좋은 인물 사진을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우리가 이 망원 렌즈를 가지고 또 세계 top class는 아니지만 세계적인 이름을 갖고 있는 분이 또 있습니다. 미국의 안드레아스 파이닝거라고 600mm 망원 렌즈를 가지고 Changing America, 변모하는 미국, 이렇게 해서 미국 서부의 유전지대를 600mm로 패턴화, 아까 말씀드렸죠? 패턴화, 추상화의 작업을 해서 좋은 작업을 남긴 분이 있습니다. 앞으로 기회가 되면 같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렌즈 중에서 중요한 것, 표준 렌즈, 광각 렌즈, 망원 렌즈를 마쳤고, 그 다음에 우리 네 번째로 특수 렌즈. 자, 특수 렌즈. 우리가 특수 렌즈를 특수 목적의 렌즈는 다 했죠. 특수 렌즈는 첫 번째 우리 어안 렌즈. 어안이란 건 물고기 눈, fish eye lens. 그래서 7.5mm 해서 화각이 180도 정도 됩니다. 7.5mm 렌즈로.
이거는 우리가 모든 경우에 유용하지 않습니다. 대체로 사진 기자들이 특별한 경우에 쓰거나 광고 사진 할 때 덜어 쓰긴 하는데 우리가 상용하기에는 너무 쓰임새가 좁기 때문에 있다 하는 것만 알아두시고, 두 번째로 우리 마크로 렌즈, 접사 렌즈, 접사 렌즈인데 어느 회사에서는 마크로라고 하고 어떤 회사에서는 또 마이크로 이렇게 말합니다. 마크로는 거시적으로 본다는 거고 마이크로는 미시적으로 본다는 건데 어디까지 근접해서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줌 렌즈로도 나와 있습니다만 대체로 단렌즈를 쓰는데 이거는 50mm 혹은 100mm, 105mm 이런 렌즈인데 대체로 105mm 마크로 렌즈, 접사 렌즈를 쓰면 무난합니다. 여기 지금 보고 계시는 제가 쓰는 것도 이게 걔는 105mm 마크로 렌즈입니다. 이거는 그런 경우에 우리가 이제 대체로 꽃 사진이나 새 사진을 하는 분들은 대개 이 렌즈를 꼭 쓰게 되죠. 그런데 꽃 사진, 또 곤충 사진 이럴 경우에 그랬는데 이 렌즈는 역시 고가입니다. 대신 렌즈의 우리가 성능, 성질 얘기했죠. 성능이 뛰어나서 고가인 것만큼 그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그렇게 근접으로도 쓰지만 인물 사진에도 활용을 하게 되면 아주 좋은 쓰임새로 활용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여러분들이 내가 하고 있는 장르 중에서 관심 있는 분야가 꽃이라든가 곤충 사진을 찍고 싶다 이러면 이런 렌즈 하나 준비하시면 되고, 이거는 뭐 근접하면 한 23cm에서 24cm까지 근접해서 찍을 수 있습니다. 그 이내로 들어가게 되면 초점이 안 맞추게 되겠죠. 그럴 경우에는 이제 또 부수적으로 우리가 필터를 써서 좀 넣는다든가 또 컨버터를 쓴다든가 하는데, 그거는 뭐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고 특별한 경우에 이제 그렇게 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줌 렌즈입니다. 줌 렌즈. 줌 렌즈는 특징이 렌즈 하나를 가지고, 자, 우리가 요게 지금 망원계 줌입니다. 요 렌즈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개의 초점 길이를 바꿔가면서 쓰지 않습니까? 우리가 crop body에 이것도 18에 55인데 이 사이의 렌즈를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렌즈 하나를 가지고 렌즈 하나를 가지고 초점 길이를 여러 개로 바꿔서 쓸 수 있는, 여러 개 렌즈를 한 개를 가지고 여러 개를 쓸 수 있는 특징이 있으니까 너무나 편리해졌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전에는 수학자들이 계산했지만 이젠 컴퓨터로 계산하기 때문에 구면수차, 색수차를 극소화시키고, 심지어 full body의 경우에는 우리가 대구경 렌즈라고 해서 이건 기본으로 우리가 2, 4, 105mm 이제 해서 끼우고, 그렇지 않으면 100에 400mm로 이런 큰 렌즈 대구경을 쓰게 되면 렌즈에 우리가 구면 수차, 색수차를 극소화시키면서 이미지 서클을 크게 써서 렌즈의 성능을 획기적으로 높여놓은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만 더 하고 마무리를 하면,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거는 뭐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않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연초점 렌즈라고 있습니다. 소프트 포커스 렌즈. 이거는 우리가 우리나라에도 아마 쓰는 작가들이 거의 없을 걸로 압니다. 세계적으로 이게 귀한 렌즈이고 또 많이 쓰지는 않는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카탈로그에 보면 인물 사진이 이렇게 안개 낀 것처럼 표현되어 있죠. 이게 연초점 렌즈를 사용한 겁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대신 대용으로 뭘 하면 좋나 하면 필터, 요 다음 시간에 필터를 마무리 할 텐데, 필터 중에서 포그 필터, 안개 필터를 쓰면은 이런 연초점 효과가 나오는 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연초점 렌즈를 가지고 인물 사진을 했던 작가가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진 데이비드 해밀턴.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시죠. 데이비드 해밀턴이 주로 10대 소녀의 누드를 지중해의 좋은 광선에서 작업해서 발표를 해서 여러 권의 사진집으로 뭐 Tender Cousin 또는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제목으로 붙여서 발표한 사진집이 여러 권 있습니다. 기회가 되면 그것도 중요한 거 골라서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는 자, crop body를 쓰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18에 55mm, crop body를 쓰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18에 55mm의 이 번들 렌즈로 이게 이제 crop body 하고, 두 번째로 55mm에서 250mm 렌즈, 요렇게 요 두 가지이면 충분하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full body를 쓰시는 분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첫째가 24에 105mm의 기본 렌즈에다가 그 다음에 망원은 대개 100에 400mm를 추천합니다. 물론 또 어떤 분들은 여기에 우리 줌 렌즈 중에서 요 중간 단계로 70에 210mm 혹은 어떤 회사는 80에 200mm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우리가 렌즈가 크기나 무게가 이건 못지않게 크고 무겁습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는가? 우리가 지금 필드에서 나가서 작업할 경우에는 70에 210이나 80에 200이 짧을 때가 많습니다. 짧다는 얘기는 내가 저 대상을 꼭 찍고 싶은데 여기서 어떻게 건너갈 수도 없고 장애물이 있어서요. 그럴 때 포기해야 되거나 아니면 그쪽으로 어떻게 길을 돌아서 가든가 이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우리가 대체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이 100에 400mm. 이 100에 400mm를 crop body에 적용하게 되면은 여기에 55에 250mm. 그러니까 55에 250mm가 100에 400mm하고 렌즈가 같은 급이에요. 급이라는 것은 같은 화각을 갖는다. 그러면 요걸 1.6배로 곱하면 바로 여기에 적용하고 똑같아집니다. 그리고 요 crop body 18에 55도 1.6배를 하면 24에 105보다 요거는 28에 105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crop body 카메라를 가진 분들은 요 두 가지 렌즈하고 후드를 써서 이렇게 촬영하시고 작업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full body를 갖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기본에다가 100에 400 요 두 가지면 이것만 하면 우리가 사진 창작 활동하는데 충분하다. 그리고 특별한 경우 나는 장르를 그 사이사이에 야생화나 곤충 사진을 찍어야지 하면 아까 말씀드린 100mm 마크로를 한번 더 마련하시면 좋고, 그렇지 않은 것이라면 우리가 이 렌즈 두 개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훈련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 사진반에는 이것이 아주 공통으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창작 사진 합니다 이러면 뭐라고 상대들이 묻는가 하면 렌즈를 뭐 몇 개 씁니까? 이렇게 묻는데 우리는 두 개를 쓴다고 하면 모두 놀랍니다. 여러분, 렌즈가 많으면 좋은 점도 있지만 효용적인 측면에서 우리는 시각 훈련을 더 잘해서 좋은 사진을 찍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여러분들은 그런 정도에서 결정해서 하시면 좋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필터에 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지금까지 기본적인 이론을 마치게 되고, 그러면 그 다음에 잠시 쉬어가는 걸로 제가 좋아하는 촬영지를 현장 사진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칼라 이론과 실습 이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진 초보 전문가 되기, 하루 10분 온라인상에서 저 함성호와 함께 사진 공부하시죠. 오늘 렌즈 공부가 유익하셨습니까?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우리 필터를 가지고 다시 만나시죠.